자, 해가 뜰라 그러네요. 오늘은 해파랑길 5코스, 자, 진하해변에서 청량파출소까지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해파랑길 770km 52코스 완주하는 날입니다. 오늘 하면은 해파랑길을 전부 다 마치는 날이 되겠습니다. 해가 뜰라 그러는 게 좋네. 그러니까 현재 진하해수욕장부터 오늘도 뭐 온양읍에서 외몽고 산만에서 이렇게 산 쪽으로 가네. 바다 쪽으로 안 가고. 그래서 덕하역까지, 청량파출소 덕하역까지 가는구나. 덕하역, 예, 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하해변도 저기 멋있는 저기를 해놨네. 이거 다리를. 이거 오늘 동절기에는 6시부터 여기를 저기까지 못 간대. 9시 반까지. 물이 많이 튀어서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물이 많이, 옷이 다 젖을 것 같아서 못 갈 것 같으네. 야, 해가 뜨고 있어요, 해가. 아, 멋있다. 해가 뜨고 있어요. 잘 올라온다.
야, 진짜 바다하고 연결되는 모습이. 끝내준다. 아주 명선도가 쫙 이렇게 멋있네. 명선도를 위로 떠오르는 태양. 아, 바다에서 물 한 개가 쫙 올라오고 있어요. 기가 막힌 정평이. 자, 지난 넥스뼈와. 오, 멋있네. 정자. 아이고, 강가를 거닐고 있어요. 여기가 외야강, 회야강, 회야강이라다. 회를 야간에 먹는 강? 회야강이래요. 아, 오늘은 경치가 하늘이 엄청 맑고 좋네. 아, 오코스 할 적에 여기서 CU가 있었는데 CU가 망했는가 보네. 일신테크라고 그런 걸 변했네. 아이고, 라면 먹으려고 그랬더니 틀렸네. 장미가 예측을 다 했는데 딱 한 송이만 이렇게 폈어요. 예쁘네. 아, 해양길, 꽃길, 운산역 춤짜리 여기. 옛날에는 여기가 소나무 이게 그냥 정비가 하나도 없는데 다 정비해놨네 이렇게. 참 이 꽃길로. 아, 여기다 꽃 같은 것도 심으려고 다 해놓고. 오, 다음에 한번 또 여기 꽃길이 좋겠다. 보호수인데 중에 둔턱에 이렇게 하고 소나무가 이렇게 멋있겠네.
구간 23. 총 11.5km. 3시간 15분 16초. 걸음수 16,637걸음. 심박수 95.
하늘이 너무 밝다. 아, 이제 해파길 마지막 코스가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덕하역은 여기구먼. 여기서 좀 더 올라가야지. 파출소 있는 데까지 올라야지. 거기 인증 마크가 있어요. 거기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해파랑길은 끝입니다. 완주. 덕하역은 옛날 조만한 덕하역이네. 아, 드디어 해파랑길 5코스를 다 했습니다. 이제 해파랑길 다 마쳤습니다. 아, 5코스 완주로서 다 났어. 끝. 이제 버스 타고 내려가야지. 아, 진화해수욕장에 다시 왔네요. 자, 끝나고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아, 해돋이를 오늘 멋있게 봤는데.